어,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과학을 가르치고 있는 신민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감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중대부고 과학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는 강사다. 그리고 중대부고 전교 일 등을 빠짐없이 계속 배출하고 있는 강사다. 이렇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저는 대성 마이맥에서 인강을 지금 이번 연도에 런칭을 하고요. DUGAK학원, 대치메카학원, 예섬학원 그리고 강남 대성학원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작년 일 학기 때 아이들이 저한테 보내준 메시지들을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보실게요. 작년 중대부고 중간고사가 조금 쉬웠습니다. 네, 일 학기 중간고사 좀, 이 학, 일 학기 기말고사는 미친 듯이 어렵고요. 만점이 좀 많았었습니다. 네, 마지막 거 보시면은 어, 백 점이 전체 응답 인원의 삼십삼 퍼센트였습니다. 그냥 제가 많은 학생을 가르치지 않았었습니다. 처음에는 한 삼십 명 가르쳤었고 나중에 팔십 명, 구십 명 이렇게 가르쳤었는데 어, 그 중에서 삼십삼 퍼센트가 저한테 응답 준 친구들이 만점을 맞았습니다. 그러니까 최상위권은 그냥 저한테 다 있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지금 베리타스의 어, 이제 애들 안녕? 안녕? 어, 너희가 이제 동아리를 선택해야 되잖아. 맞지? 그럼 이제 많은 동아리가 있어. 근데 이제 과학은 베리타스랑 카비라는 게 있거든. 카비는 이제 생명이고 베리타스는 그냥 과학 전반이야. 알고 있니 혹시? 어, 근데 어, 선생님 제자들이 대부분이 베리타스에 있어. 어. <laughs> 근데 이제 이 어, 아마 기장일 거예요. 지금 통합과학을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지금 고이고 이제 고삼 올라가는 친구인데 일 학기 중간 기말, 그 다음에 이 학기 중간 기말을 단독 일 등 또는 공동 일 등을 모두 한 친구입니다. 어, 그 친구고요. 저랑 이렇게 엄청 네, 친한 사이예요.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이 베리타스 얘 선배가 하나 있어요. 이채연이라고. 채연이는 제 조교를 하고 있습니다. 수시로 어, 이제 치대랑 명문대를 썼는데 명문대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의대관, 강남대성 의대관에서 다시 재수를 한다고 해서 놓아줬습니다. 예. <laughs> 예, 걔도 이제 베리타스 출신이고요. 어, 저는 이렇게 해요. 아이들하고 소통을 자주 합니다. 그래서 제 번호를 알려줘요. 제 번호를 알려줘서 다만 이제 새벽 시간에 주로 대화를 합니다. 제가 강의가 계속 있으니까. 예, 그래서 이제 킬러 문제 같은 경우는 저만의 풀이법이 있어요. 근데 그것들을 패드로 좀 정리를 해서 애들한테 보내줍니다. 그러면 어떠니? 하면 이제 넌 어떻게 풀었냐 해서 서로 비교해보고 이제 정석적인 방법도 분명히 알려줍니다. 왜냐면 개념이 잘 안 잡힌 친구들은요, 정석대로 풀어야 돼요. 다만 시간이 부족하겠죠. 예, 정말 부족합니다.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자, 그래서 저만의 이제 스킬이라고 하죠. 그 스킬들을 어, 보여줍니다. 근데 아이들이 제 수업을 듣고 어렵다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거는 그런 친구들은 방어 기제가 되게 심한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사실 정석도 알려주고 개념도 알려주고 그 다음에 제 스킬 알려주는데 욕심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스킬을 자기가 체화하고 싶은 거죠. 근데 체화가 잘 안 되니까 그 수업 어렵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어머니들 그거 아세요? 그 학원을 자주 바꾸는 학생 치고 공부 잘하는 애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들 혹시라도 애들이 찡찡대잖아요. 그냥 무조건 보내세요. 그냥 듣지 마세요. 애들 말 듣지 마시고, 아이고 미안해. 어, <laughs> 네. 아 정말입니다. 정말로 어, 일단 학원에 가는 것이 절반인 거예요. 절반이고 남아서 클리닉 시키는 거 이런 건 저희가 알아서 하는 거니까 믿고 맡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뭐 이제 풀이 방법 공유한 거 이렇게 하고요. 어, 이 친구 성적 이렇게 이 학기 기말고사인데요. 일 등을 했어요. 일 등을 했는데 어, 공동 석차가 한 명 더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점수는 백 점이고, 그러니까 백 점이 딱 두 명 있었다는 거죠. 어, 그리고 이 친구한테 제가 태어나서 딱 아이 때문에, 학생 때문에 두 번 울었거든요. 얘 때문에 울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가르쳤던 친구예요. 워낙 똑똑해서. 네, 이 친구가 일 학기 중간고사를 한 문제 틀렸어요. 일 번 문제를. 제가 펑펑 울었어요. 네 인생에서 내가 오 점을 만들었구나. 어머님하고도 엄청 친하고 이 동생도 제가 가르치고, 근데 그러니까 저는 가족을 다 가르쳐요. 형제 자매 다 가르칩니다. 늘. 뭐 친척까지 다 제가 다 가르치거든요. 근데 이제 야, 내가 정말 미안하다. 정말 막 정말 너무 서러운 거예요. 그래서 막 울었는데 다행히 한 문제 틀렸는데 단독 전교 일 등 했습니다. <laughs> 네. 그나마 다행이죠. 아, 그리고 이거는 이번 연도 거예요. 이번 연도 이거는 어 이제 한 모 이제 얘보다 한 살 어리네요. 한 살 어리는데 구십팔 점으로 한땡주예요. 예, 지금 이제 얘도 베리타스예요. 얘가 아끼는 얘예요. 예, 그러니까 직속 후배인데 <laughs> 둘이 엄청 친해요. 그래서 얘가 얘를 소개시켜줬어요. 야, 너 다, 원래 다른 선생님한테 있었거든요. 시대 이제 뭐 선생님께 있었는데 가서 야, 너 거기 가면 성적 안 나온다. 여기 가라 해서 추천해줘가지고 저한테 왔어요. 그러니까 중대부고는 그냥 선택이 없어요. 그냥 신민입니다. 네. <laughs> 아 진짜요. 아 진짜요. 근데 진짜 답이 없어요. 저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구십팔 점인데 단독 일 등 했어요. 단독 일 등 했고, 아, 이건 이제 화학입니다. 화학은 뭐 넘어갈게요. 이것도 전교 일 등 한 건데요. 어, 이거는 그냥 참고로만 보시고요. 어, 저희 이 동네에서 사백육십구 명의 의대생이 배출이 됩니다. 한 해.
그리고 이십 위권, 의대 진학률 이십 위권 학, 어, 학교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예요. 어, 일곱 개가 이십이 중에 일곱 개, 우리나라 전체에서요. 이 강남에 다 몰려 있는 거죠. 중대부고가 공동으로 이십 등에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건 중학교 개념이 잘 안 잡힌 친구들을 위해서 중학교 공부가 좀 부족하다 싶으면 이거 한번 보고 오라고, 예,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도 한번 보시면 좋은데, 중학교 단원들, 중학교하고 연계된 단원들입니다. 음, 이거는 제가 자료에는 안 넣었어요. 혹시 찍으실래요? 어. 단 귀한 자료니까 조건이 있습니다. 저도 같이 찍어주셔야 돼요. <laughs> 진짜. 저 인스타는 간민세븐이고요. <laughs> 거기다 올려주시면 <laughs> 퍼가겠습니다. <laughs> 네. 이거랑요. 이것도 한번 찍어주세요. 네. 됐을까요? 네. 그리고요. 어, 이제 얘가 중요하죠. 사실 킬러 파트라고 여겨지는 데인데요. 다 물리하고 화학이죠, 사실. 예, 화학원 이, 삼 단원에 해당되는 게 일 학기 중간고사 있고요. 그 다음에 물리원 일 단원, 그 다음에 화학원 사 단원이 이제 이 학기 중간고사가 되겠습니다. 중대부고는요, 그 커리큘럼이 그냥 앞에서부터 시작이에요. 앞에서 시작이고 몇몇 단원만 나눠서 갑니다. 조금 조금씩만 쪼개서 되게 강의하기 편해요. 제 입장에서는 그냥 쭉 나가니까. 그다음에 부교재가 조금 조금씩 보는데 제가 <laughs> 제가 오 년치 부교재, 부교재가 다 있어요. 작년 부교재는 심지어 스물 몇 권 있습니다. 애들이 저한테 다 버려가지고 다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부교재 잘 봐야 돼, 얘들아. 아이고. 이거는 이제 생명하고 보라색으로 된 건 생명하고 지구 파트에서 킬러로 여겨지는 데인데, 사실 생명하고 지구는요 개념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어렵게 가르친다기보다는 좀 쉽고 빠르게 가르치면서 아이들한테 좀 정제된 문제들을 많이 줍니다. 주고 낚이지 말아야 돼요. 여긴 정말 낚이는 그 중대부고 특성이요. 작년에 조금 예외적이었어요. 선생님들이 좀 많이 바뀌면서. 근데 재작년까지는요 선지가 너무 긴 거예요. 디귿이 막 세 줄 되는 거야. 근데 디귿이 막 세 줄이면은 맞고 틀리고 맞고 맞고예요. 예를 들면 디귿 선지에. 그러면 이 틀린 거 하나 때문에 틀린 지문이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에서 애들이 많이 낚여. 제가 가르친 제자들이 엄, 진짜 진짜 잘하거든요, 공부를. 근데 그런 친구들도 틀린 이유는 어, 그런 식으로 막 꼬아서 내요. 낚이게끔. 이제 그런 것들이 낚이지 않으려면 학교 수업도 잘 들어야 돼요. 예를 들면 웬만한 학교에서는 부력의 개념이 안 나오거든요. 우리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잖아. 맞지? 어, 중학교 일 학년 이 단원 때 배웠었는데, 아, 중학교 일 학년 때 놀았지? 응, 그래. 근데 그때요, 부력이 개념이 나오는데 학교 수업 때 잠깐 스쳐서 했었나 봐요. 그래서 중력이 작용하지 않으면 부력도 작용하지 않거든요. 근데 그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근데 애들 다 틀렸어요. 음, 학교 수업 안 듣거든요. 네, 근데 들어야 돼요. 정말 학교 수업 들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어, 일 학기 중간고사 예상입니다. 예상은 작년하고 똑같을 것 같아요. 왜냐면 선생님이 딱 한 번, 한 명 바꾸, 바뀌셨어요. 그 화학 선생님이 젊은 선생님이 한 명 바뀌셔서 어, 근데 아, 왜 바뀌셨는지 좀 모르겠는데 시중에 있는 기출문제 많이 쓰셨어요. 근데 아마 그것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어, 좀. 그래서 제가 적중률이 되게 높은 강사가 돼버렸어요. 왜냐면 그런 건 다 제가 다 풀리게 하니까. <laughs> 네. 자, 여기 보시면 일 학, 어, 일 다시 일 대단원 일, 어, 거기서 또 중단원 일 전체가 들어가요. 여기는 저 화학결합 있죠. 주기율표랑 화학결합, 화학 파트하고 그다음에 빅뱅, 빅뱅 우주의 원소 이 지구 파트고요. 자, 생명입니다. 생명은 세포 나가고요. 그다음에 생체 촉매 나가고, 그다음에 화학 반응 나가고요. 그다음에 어, 저희 그 핵산 이쪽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생명 파트였다. 자, 여기서 이제 물리가 없었어요. 물리가 없어서 만점이 되게 많았어요. 음, 만점이 나왔고 화학도 엄청 좀 생각보다 쉽게 나왔어요. 작년처럼 나왔으면 애들 다 죽었거든요. <laughs> 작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아, 뭐야 작년에는 진짜 공부 잘하는 친구가 맨날 전교 일 등 하는 친구가 하나 틀, 일 번 틀렸다고 했잖아요. 근데 단독 전교 일 등 했다 했잖아요. 그래서 방심은 하지 마라. 아마 작년에 좀 쉽게 나와서 만점이 많아서 일 학기 기말 때 완전 어렵게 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조금 다시 재작년으로 돌아가지 않을까라는 예상입니다. 진짜 중대부고를 가장 잘 아는 과학 강사입니다. <laughs> 네. 자, 그래서 예상도 이렇고요. 기말, 기말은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나눠드린 여기에 있습니다. 네, 여기 들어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일 학기 중간은 선택형이 이십 문항이었어요. 그 다음에 서술형이 다섯 문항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진짜 주목하셔야 될 점이 서술형이 무려 배점이 사십 점이에요. 그래서 저는 빈칸 넣기 시험을 맨날 봐요. 데일리 테스트. 그리고 제 시험 안 보면은 어머니께 연락을 합니다. 얘 안 보러 왔다. <laughs> 근데 끝까지 안 와요. 근데 고등학생들은 끝까지 안 오면 제가 잡지 않아요. 어, 그럼 걔하고 저하고도 사이가 멀어져요. <laughs> 그냥 적당히 한 두세 번 연락하고 안 오면은 어쩔 수 없다라고 여깁니다. 근데 그런 친구들은 어차피 그만두거든요. 어차피 저랑 안 맞는 친구들이에요. 어, 그래서 별로 그게 크게 신경 써요. 두세 번 연락했으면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laughs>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어, 서술형 사십 점이고 선택형 이제 육십 점인데요. 선택형은 여기 꼭 꼼꼼하게 읽어봐야 돼요. 정말로. 예. 앞번호 문항이 주로 낚이는 문제들이 출제된다. 그래서 꼼꼼하게 절대 낚이지 말고 학교 수업도 잘 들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술형이 할 말이 좀 많은데요. 자, 여기는 제가 이거는 어머니들 꼭 제가 이 정리한 거 학생들한테 주셔야 됩니다. 반드시 읽어보게 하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난이도가 제가 판단했을 때는 상당히 쉽게 나왔어요. 작년에. 예, 작년에 좀 쉽게 나왔었는데 올해는 절대 이렇게 나오지 않을 것이다. 예.
자, 이거는 재작년 문제입니다. 제가 분명히 예상하는데요. 재작년으로 돌아갈 겁니다. 일 학기 중간고사는. 자, 보시면은 어, 얘들아, 우리 중성자수하고 양성자수 더해서 더한 게 질량수잖아. 이 질량수의 개념 중학교 때 배웠니? 안 배웠지? 고등학교 통합과학 때도 안 배우거든? 근데 여긴 나와. <laughs> 나와. 그래서 내가 그 윈터스쿨 특강 때도요. 저는 중성자수하고 양성자수 더한 그 질량수의 개념도 가르쳤습니다. 왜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보면 어 이게 이제 원자니까요. 얘가 이제 엑스, 와이 같은 경우는 얘가 양성자수가 되겠고, 그럼 얘는 x분의 x 플러스 y가 되겠죠. y가 중성자수라고 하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복잡한 문제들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전형적인 화학원 이 단원 문제여서 백오십 퍼센트를 공부해야 백 점을 맞을 수 있는 게임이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어요. 아, 그 다음에 아, 좀 주목하셔야 돼요. 서술형 재작년 거거든요. 다시 이렇게 나올 겁니다. 서술형 한 문항이에요. 한 문항이 몇 개로 쪼개져 있죠? 여덟 개로 쪼개져 있죠. 적당히 알아야 될까요? 완벽하게 알아야 될까요? 그 다음에 모형 그리는 것까지 나와요. 제가 그래서 특강 때도요, 모형 그리는 걸 몇 번이나 했습니다. 예, 그래서 엄청 시간 없는데 다 해주려고 예, 방학 특강 때도 이거 다 넣었어요. 그래서 여덟 개로 쪼개진 거 보여? 그냥 다 알아야 돼. 완벽하고 꼼꼼하게. 어우, 띄어쓰기 못했네요. <laughs> 아, 이거 이제 이것도 작년 걸로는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재작년 건데 주관식입니다. 주관식 네 개로 쪼개져 있죠. 근데 물리 같은 경우는 하나 잘못 잡으면 그냥 다 끝나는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화학보다도 물리에서 하나 이제 하나 첫 개를 잘못 잡으면 끝납니다. 근데 이제 속도의 개념이 나오는데 사실 통합과학에서 속도의 개념이 안 나와요. 그런데 이 완자라는 교재에서 속도의 개념을 다룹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스칼라량만 알면 안 되고 벡터량까지 다 알아야 됩니다. 정확히 구별을 해야 돼서. 근데 그걸 때문에 완자 기출픽이라는 문제집에서도 어, 완자 기출픽은 제가 어차피 다 타이핑을 쳐놔서 주요 문항을 어, 학생들한테 제공을 합니다. 네, 그래서 <laughs> 속도의 개념이 나온다라는 거. 그래서 물리원 수준의 문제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이고, 작년 이 학기 기말고사입니다. 이게 한 문제예요. 주관식 한 문제입니다. 애들아 어때? 포기하고 싶지 않아? 그렇지. 시간이 없을 때 이거 넘기고 싶지. 다른 문제 먼저 풀고 싶지. 그러면 안 됐어. 이 문제가 쉬웠어. 전혀 쓸데없는 사인 그래프를 주어졌거든. 이따구, 아이고, 이런 거 주어지면 안 돼. 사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애들한테 그냥 위압감만 주는 건데 아무 의미 없는, 예, 사인 그래프를 줘서 전혀 필요 없는. 그래서 생각보다 쉬운 문제였고요. 이게 세 개로 쪼개져서 나왔습니다. 그냥 애들이 근데 쫄아가지고 얘를 다 넘겼었어요. 쫄아가지고. 네. 그래서 제가 여기다 써놨습니다. 좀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자, 그다음에 이제 중대부고 재작년 문제입니다. 이제 야, 아, 삼 년 전 문제예요.
어, 여기 보시면 중동고 문제고요. 이건 이거 중동고 문제, 이건 저한테만 있어요. 이게 이 피피티에만 있습니다. 자, 중동고고 중동고입니다. 그런데요, 그 다음 다다음 연도에 중대부가 따라했어요. 밑에 건 중대부거든요. 똑같아요. 그럼 중대부가 따라한 거냐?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그럼 중대부가 따라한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제 거 자체 교재에 있는 거거든요. 똑같죠. 그냥 화학원 문제였어요. 예전에 평가원 이십 번 문항으로 나왔던 거거든요. 제가 또 스킬을 부려보면 얘는 일 대 이 대 삼이고 일 대 이 대 삼이잖아요. 그러면 얘는 베이스 용액이고 얘는 적정 용액이에요. 그냥 스킬을 설명드리면. 근데 넣어준 부피가 두 배가 되잖아요. 그럼 얘는 영 점 오 포인트, 중화점의 절반. 네, 아 죄송합니다. 얘는 일 점 오 포인트고 얘는 두 배니까 삼 포인트가 돼요. 그러면 십은 영 점 오 포인트가 되겠죠. 영 점 오 포인트는 일 대 일 대 일입니다. 이거 그러니까 제가 이것까지 이렇게까지 풀게끔 애들을 교육을 시켜요. 그래서 어, 재작년에 만점이 열세 명이었거든요. 이 학기 중간고사가 그중에 여섯 명이 저한테 있었어요. 네, 그냥 그렇게까지 합니다. 교재가 예쁘지 않으면 애들이 뭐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어차피 인강 준비하면서 돈을 많이 썼습니다. 이명학 선생님하고 김동욱 선생님 하시는 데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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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나라 가장 비싸다는 데에서 <laughs> 제가 좀 많이 돈을 썼어요. 그래서 이렇게 표지부터 되게 예쁘게 만들려고 노력했고요. 그 다음에 안에는 통합과학은 손글씨를 넣었습니다. 저희 조교님들께서 손글씨로 다 이렇게 넣어서 그림도 직접 그리셨어요. 다. 그리고 이게 문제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개념 완성에서 빈칸 넣기 문제를 넣었고요. 교재는요. 근데 이제 교재 문제보다는 저는 사실 과제장 문제가 더 좋거든요. 그래서 그냥 참고적으로 교재 안에 들어있는 건 개념 완성, 그다음 내신 완성 문제 있고 수능 기출 문제가 쭉쭉쭉 이어져 있습니다. 어, 이거 숙명여고 학생 학부모님 한 분이 울면서 전화 오셨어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근데 저도 가, 진짜 막 너무 뭉클했는데 타 학원에서 이십 점 맞았었대요. 이십이 점 맞았었대요. 근데 저 만나고 육십 몇 점 맞다가 그다음 구십 몇 점 맞다가 이번에 마지막에 만점 맞았어요. 근데 갑자기 걔가 이, 문과에서 이과로 가고 싶대요. <laughs> 이제 와서 늦었죠. 그래서 내가 정말 너가 과학에 흥미를 느꼈지만 이미 늦었다. 이미 선행이 안 돼 있으면 이과는 아니다라고 말했거든요. 진짜 그 친구를 사랑하니까. <laughs> 재수 삼수 할 각오가 있어, 있어서 너희가 너가 도전하는 거면 그건 괜찮다. 하지만 <laughs> 아니다. 수시, 수시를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걔는 이미 이제 수시는 물 건너 갔지만 저는 문과 가라고 했습니다. 자, 뭐 여기는 한 번만 읽어봐 주시고요. 어, 저희 컬러 프린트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일 분 뒤에 나가야 되는데 매주 테스트가 있고요. 그다음에 클리닉과 지포가 있습니다. 어, 제가 그 과제장을 나갈 때는요, 첫 주 수업 했잖아요. 그러면 복습 문제가 항상 들어가요. 근데 난이도가 점점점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전차시 문제를 계속 넣어줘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가장 어려운 단원을 먼저 수업을 합니다. 그럼 계산 문제 많은 것들 있잖아요. 그러면 쉬운 것부터 어려운 거, 더 어려운 거 이렇게 점진적으로 계속 복습 문제를 제공합니다. 어, 가장 중요한 거죠. 저는 토요일, 일요일 황금 같은 시간에 중대부고를 깔았습니다. 중대부고의 중, 완전 진심이죠. 예, 그래서 참고적으로 봐주시고 육 플러스 일로 진행되는데요. 학사 일정에 따라서 조금 변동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이거 제 강의 현장 모습이고요. 최상위를 어, 목표로 한다면 선택은 없습니다. 신민입니다. 감사합니다.